CTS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도 풍각제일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 선교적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한국교회는 지금 총체적 위기에 있다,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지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로나19로 인해서 새로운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가 교회의 본질을 생각해 봄으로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교회를 한 채의 집으로 설명을 해왔습니다. 예배라는 기초 위에 봉사, 친교, 교육이라는 세 기둥이 세워져 있고 선교라는 지붕이 씌워져 있다. 그렇게 교회를 설명해 왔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 5가지 일을 해야 된다. 그렇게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그러면 초대교회는 교회를 어떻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초대교회는 교회의 본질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이 바로 초대교회가 생각한 교회의 본질입니다. 초대교회는 교회의 정체성을 택하신 족속, 왕같은 제사장들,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정체성을 가진 교회가 어떤 사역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신 일, 그게 바로 아름다운 덕이지요. 그것을 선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사야서 43장 21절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선포라는 말은 바로 이사야서 43장 21절의 찬송이라는 말을 인용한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영어 성경을 보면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아름다운 덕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번역하고 있는 성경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찬송과 선포가 같은 말이라는 거죠. 무슨 말씀인가 하면 하나님께 최고의 찬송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을 선포하는 거죠. 우리는 지금까지 복음 전파를 세상에서 하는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복음 전파는 교회 안에서도 이루어져야 되고 세상에서도 이루어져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복음이 전파되고 세상에서 복음이 전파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찬송을 받으신다는 말씀입니다. 한국 교회가 회복되는 길은 교회의 본질에 충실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교회의 본질이 예배와 복음 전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배와 복음 전파에 집중함으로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고 한국교회가 회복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